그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따뜻한 줄 알았더니 저는 양복만 입고 왔더니 추워서 집에서 옷 갈아입고 왔어요. 생각보다 춥더라고요. 설날이 이제 팔 일, 구 일, 십이, 삼 일 남았다고 이틀 지나면 설인데, 아무튼 설이라는 우리 나라 대큰 명절에 어, 장보기를 이렇게 어, 동지들이 와주셔서 어, 장보기를
여보세요? 이제 간담회 시작이라 채팅창 한 번만 다시 봐주세요. 네.
잘했습니다. 시장에서 선거하면은 제가 일 등 할 거예요. <laughs> 시장의 분들은 어, 뭐 달서종합시장은 그 아케이드 사업, 현대화 사업 하는데 그 제가 정말 많은 예산 한 칠십, 칠십팔억인가 그 정도로 주차장까지 해가지고 예산을 맞췄고요. 이제 이렇게 이제 중소규모의 되게 크지 않고 조그만 시장들은 이제 재개발을 하고 아케이드 사업을 하려면은 그 지주들의 동의를 다 받아야 돼요. 백 퍼센트. 근데 그게 백 퍼센트 동의라는 게 연락 안 되는 사람도 한 오 퍼센트 돼요. 그러니까 도저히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칭 달서종합시장법이라고 해가지고 그 구십 퍼센트 동의만 받으면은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법을 바꿨어요. 그게 전국적으로 꽤 많은, 어, 혜택을, 몇 개 시장들이 혜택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금, 조금 전에, 어, 신내당 시장이라고 갔다 왔잖아요. 거기에 마지막에 이제 그 고깃집 그 소고기 파는 정육점 사장님이 어, 뭐 부부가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전부 큰 이제 재래시장도 빈익빈 부익부 거의 큰 시장 위주로만 혜택을 계속 주고, 그러니까 동네, 어, 작은 시장, 작도 아니죠. 이 정도 같으면 큰, 작지 않은데 중소, 중규모의 시장들하고 작은 시장들은 거의 다 이제 그 손님들이 없는, 어, 그런 상황이죠. 저는 이제 지금, 어, 십이 년 동안, 어, 거의 명절 되면은, 어, 시장을 다니고, 코로나 때는 좀 했지만 한 집도 안 빠지고 다 사잖아요.
제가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 어, 사실은 어, 요즘 선거법이 엄해가지고 뭐 돈 한 푼 줄 수도, 줄 수도 받을 수도 없잖아요. 근데 하나 시장에 가서 물건 사는 거는 괜찮아요. 또 제가 이제 오남매니까 뭐 명절 되면은 뭐 자기들도 이것저것 사오지만은 이제 내일부터 우리 집은 난리를 합니다. 뭐 반찬도 하고 뭐 지금 사가지고 가는 재료를 <laughs> 가지고 이제 음식을 하면은 오남매 보면은 양손 가득이 무거울 정도로 들고 와요. 양손에 다. 그러다가 뭐 또 거기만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는 조카들이 생기잖아요. 그 조카들까지 다 챙겨야 돼. 그래서 하나 이제 그게 제가 또 장남의 장손이라서 어, 또 어른 아버님 돌아가시고 할머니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살아계신데 어머니 이제 아흔이시잖아요. 그것이 또 어, 명절이라도 우리 가족들은 어, 한 삼십 명 됩니다. 우리 이제 직계가 어, 할머님하고 할아버님, 아, 아, 할머님하고 아버님 딱 두 분이 어, 이제 대구로 내려, 이북에서 북한에서 내려오셔서 두 분이서 일구었는 이제 가족들이 사촌, 저한테도 이제 조카도 있지만은 이제 손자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어, 이제 저 남동생 딸이 이제 벌써 애가 크다고요. 그러니까 그, 그렇게 다 이제 일 세대, 이 대, 삼 대, 사 대까지 다 합치니까 한 삼십 명 되는데, 지난 추석 때도 뭐 해외에 있는, 해외에 있는 한 열 명, 그게 글로벌한 대한민국은 맞아요. 우리가 우리 가족이 삼십 명 중에 열 명이 삼분의 일이 해외에 있는 거예요. 나머지 이 스무 사람은 다 이제, 어, 명절에 와서 또 같이 이제 시간을 보내죠. 어, 아까 그, 그 신내당 시장은 이제 아케이드 현대화 사업이 안 돼 있잖아요. 저쪽은 그 두 군데는 달서시장이나 어, 송현주공 현대가 돼 있잖아요. 달서시장 같은 경우는 주차장까지 다 해가지고 한 팔십억, 칠십팔억인가 뭐 그 정도로 제가 지원을 해서 이제 그렇게 시장을 만드니까 잘 이제 시장들이 괜찮죠. 똑같이 시작했어요.
제가 아까 그 얘기를 한 거야. 그 정윤철 사장님한테 두 시장을 똑같이 현대화 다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어, 달서종합시장은 제가 법을 바꿔서 구십삼 퍼센트 동의를 받았어요. 그래서 진행을 했고, 이쪽은 그 보면은 양쪽이, 한쪽은 건물이 딱 들어가 있고, 그죠? 한 몇 층짜리, 삼, 사 층짜리 건물이 있고, 한쪽은 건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양쪽 시장이 달라요. 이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서로. 큰 이제 그 손해를 보고 있죠. 저는 이제 그걸 다 예상해서, 아, 이게 이렇게 시설이 낙후되면은 앞으로 더 힘들어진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분들이 양쪽 다 시장이 안 되잖아요. 그때 했으면은, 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을 텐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어, 오늘 보도자료가 하나 나갔잖아요. 그거는 이제 제가 또 배가 좀 아파서, 어, 연동형, 어, 비례대표, 준연동형 비례대표를 이재명이 하겠다. 이것은, 어, 민주당은, 민주당은 이재명이 대, 대권 생각, 대선 대통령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소위 바깥에 있는 조국이나 뭐 추미애도 마찬가지고 뭐 송영길이나 친문 외의 재야 세력들이 있어요. 그 세력들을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끼리 다 뭉쳐가지고 민주당이 가만히 있어도 그 사람들 모여요. 뭐 옛날에 원로, 좌파들 원로 회의 있는 식으로 모여가지고 이제 좌파, 어, 연합 세력을 만드는 겁니다. 소위 좌파 연합 세력. 그러면 그 좌파 연합 세력은 민주당의 정당 외에 이쪽 뭐 정의당도 있고 뭐 진보당도 있고 쭉 있잖아요. 그걸 전체를 엮어서 이제 작년 경우에 열, 열여덟 석, 열여덟 석을 가져간 거죠. 이 연동형 비례대표가 원래도 똑같은 경우에, 왜냐하면 이 사람들 또 캡을 씌우든지 여기 씌워버린다. 그러면 마흔일곱 석 중에 서른 석은 여야 양당이 가져갈 수 있는 다수당이 가지고 나머지 열일곱 석 가지고 나눠 먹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번도 개혁신당이 생기고 뭐, 어, 새로운 미래가 생기고 이래도 결국은 다섯 석을 못 가져간다. 지난번 뭐 국민의당, 안철수 국민의당 세 석이고 정의당이 여섯 석, 이게 비례대표로는 다섯 석 가져간 거예요. 그게 다예요. 안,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양당이 서른, 이번 같은 경우는 작년 경우, 아, 이십일 대 경우로 예를 들면, 어, 마흔일곱 석 중에 서른, 서른다섯 석을 가져가 버렸잖아요.
그 열두 석 가지고 하는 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도자료 낸 건, 그럼 좌파들은 민주당 외에 바깥에 있는 뭐 재야든 뭐 다 약간 색깔이 빨간 사람들 다 뭉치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이 거기다가 비례대표를 줘요. 그럼 그 사람들이 모여가 비례대표를 열일곱, 열여덟 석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쪽은 뭐예요? 오른쪽은. 오른쪽은 무조건 자기들만 국민의힘만 비례대표까지 다 삭살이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 국민의 미래라고, 국민의 미래라고 이제 정당을 만들겠다 해가지고 창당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들은 그냥 국민의당 끝나는 순간에 국민의당 합당해가지고 뭐 열일곱, 열여덟 석 가져간다. 그러면 결국은 어 백오십 석은 안 돼도 비례대표 열일곱, 열여덟 석을 가져가고 자기가 지역구 되는 거 가지고 하겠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왜 왼쪽은 어 좌파 대연합을 통해서 어 빨간 사람들 대연합을 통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것을 민주당이 양보하는 식으로 대연합을 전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안에다가 다 들어온나? 오른쪽은 어떻게 돼요? 우리 공화당에 천사백 장 현수막을 붙이고 보수 대통합민이 살 수도. 이제는 오른쪽도 좌파들이 좌파 대, 대연합 세력을 하듯이 오른쪽도 그 보수 대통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끼리 다 헤쳐먹게 되면 안 돼요. 왜냐면 이쪽 일곱, 여덟 석도 민주당이 추천하는 사람이 한 일곱, 여덟 석이나 이렇게 들어가요. 나머지는 그 사람들이 나눠먹고, 오른쪽도 그래야 되잖아요. 최소한도로 뭐 우리 공화당, 어? 뭐 자유통일당은 아예 국민들로부터 이상한 정당이 지금 돼버려서 안 된다. 나머지 뭐 자유민주당이나 제 그동안 태극기 세력에 김, 전광훈 목사를 낀 태극 세력을 다 모아가지고, 자 그러면은 우리도 어? 국민의힘이 그, 우리도 소위 말하는 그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아스팔트 투쟁 세력들한테 일부 양보하겠다. 그럼 우리가 추천하는 거 하면 예를 들어서 열 석은 가져가더라도 일곱, 여덟, 아홉 석은 바깥에다가 양보하겠다는 구도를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고 또 선거 끝나죠. 또 국민의힘이 저끼리 해먹었어. 국민의힘 국회의원 찾으려면요, 잘 보이지도 않은 홍길동이 찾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선거 딱 끝나는 순간에 뭐 민주노총이 나라를 망가먹던 어? 윤석열 대통령 뭐 탄핵이 뭐 십만 이십만이 모이든 아무 상관 안 합니다. 아무 상관 안 해요. 제가 방송에서 그 하는 거 들어보셨죠? 신장식의 그 얘기에서 제가 얘기한 거 들어보셨어요?
광주에서 조원진 같은 사람이, 우리공화당 같은 사람이 광주에서, 제가 예를 들어 광주였으면 그렇게 광주의 이념에 맞는, 광주 소위 말하는 그들의 말을 광주 정신에 맞는 투쟁을 했으면은 제 지역구는 후보도 못 냅니다. 광주 시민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 이, 이 대구는 어떻습니까? 모든 걸 희생해가지고 체제를 지키려고 불법 세력들하고 싸우고 문재인 좌파 세력들하고 싸울 때 목숨 걸고 싸웠으면은요, 대구 경북의 시도민이나 영남에 있는 시도민들도 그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지금 또 뽑아줘 보세요. 총선 딱 끝나는 순간에 없습니다. 한동훈, 한동훈 어디까지 가겠어요? 없어요. 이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그냥 국회 안에서 또 있지, 바깥에 나라가 무너지고 뭐 탄핵이 되고 뭐 문재인이가 체제를 무너뜨리고 자유를 없애고 온갖 악행을 다 해도 입 딱 닥치고 있고 사 년 지나서 또 줄만 잘 서면 난 될 수 있다 이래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항상 걱정을, 야, 이 대통령 선거 되겠나 해가 또 바깥의 세력 하나 더 들고 와가지고, 어, 바깥의 세력 들고 와가지고 또 잠시 국민을 속이면서 그렇게 내요. 그래 하면서 또 만들어내가 또 국민을 속이는 거예요. 이 시점에서 우리 공화당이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우리는 보수 대통합 해야 된다. 그 문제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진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 방면에서 보수 대통합을 뭐 저쪽에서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전광훈 목사의 자유통일당에 의해서 엄청난 피해를 본 겁니다. 우리 공화당. 왜? 우리 공화당은 극우가 아니잖아요. 태극기를 들었는데 우리가 무슨 뭐 종교적으로 했어요. 우리가 선거법, 어, 정당법에 위반되는 어, 당원당, 우리 그, 저, 저, 그, 당비나 특별정부 후원금 말고 우리가 거둘 수도 없고, 돈을 거둘 수도 없고, 돈을 쓸 수도 없어요. 그러면은, 다음, 다음 도대체 총선 끝나면 도대체 당신들은 뭘 할 거냐는 거야. 국민의힘은 총선 끝나면 뭘 할 거냐는 거야. 백일 석 이상 갖고 있으면서도 의석이 작다고, 어? 민주당한테 모든 책임은 민주당 다 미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의석 한 석 없어도 이 태극기에 깃발을 들고 온 국민들이 불의와 싸우고 불의의 내용을 안 거죠. 국민들이 싸우진 않았죠. 싸우면 우리가 싸웠죠. 불의가 뭔지, 거짓이 뭔지, 나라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 또 국민들이 깨쳐야 되는 부분이 뭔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근데 칠십오 년 정당사에 우리 공화당 같이 민초정당, 민초들이 만든 정당, 또 소위 말하는 소상공인, 자영업, 서민, 중산층들이 모여있는 정당은 없습니다. 말로는요. 좌파들이 말로는 하죠. 이념적으로 그들은 너무 빨갛게 경도되어 있잖아요. 오른쪽이요. 제가 얘기해 껍데기 보수다. 껍데기 보수. 국민을 속이는 거잖아요. 사람 한 사람 내세워가지고 지금까지 사 년 동안 잘못했는 거 무능, 무책임, 어? 비굴함, 굴종, 소위 보수의 가치를 지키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 사람 한 사람 바꿔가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갑자기 나타나고 한동훈 비대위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그동안 사 년 동안 길게 말하면은 칠 년 동안 아무런 어? 애국적인 활동, 어? 헌법적 가치를 지키지 않다가 지금 와서 아 이제 우리는 다 살았어. 야 봐. 김기현이 안 되니까 한동훈 세우면 되고, 어? 뭐 홍준표 뭐 저거 안 되니까 윤석열이 세우면 되고, 뭐 그런 거야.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보수 대통합을 해야 되느냐? 그것은 국민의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고 그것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이 필요하다. 그러한 정당. 그게 이제 가치 정당이면서도 보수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우리 민초들의 이 아픔을, 민초들의 희망을 실천해가는 그러한 정당. 우리가 보수 대통합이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들어가서 국민의힘의 그 어, 안일한 그러한 보신주의, 보수의 가치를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어, 정치인들의 행태를 바꿔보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바깥에서 한 칠 년간 해서 우리 나름대로는 됐는데 바깥에 알리는 것은 언론방송에 한계가 있고 하니까 안 되더라. 그래서 보수 대통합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보수 대통합의 문제는 어, 우리가 이제 합당이나 연대나 이런 문제들은 뭐 어, 이월 말 삼월 초까지 우리는 진행을 할 거예요.
안 될 경우에는 우리 나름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 저는 뭐 여러 당원들이 조금 지칠까봐, 또 당원들이 너무 힘들어할까봐 저는 뭐 괜찮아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도는 어, 보수 대통합을 통해서 어, 우리 공화당이 국민의힘과 합치는 방법. 여기는 이제 민주당이 저렇게 나갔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이십일 대 형태하고 달라요. 이십일 대는 민주당이 이렇게 손을 잡고 또 이 위성정당을 별도로 만들었는데 지금은 재야 세력들한테 많은 힘을 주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이제 자기들이 하지 못한 일들을 우리 공화당이 했잖아요. 우리 공화당이 했잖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목을, 그런 사람들의 가치를, 그런 사람들의 투쟁을, 그 사람들의 애국심을 국민의힘이 받아야 됩니다. 왜? 국민의힘이 가지지 못한 부분을 우리가 갖고 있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어, 총선 이후에 여러 가지 상황을 보더, 앞으로도 보더라도 예, 국민의힘이 또 우리 용산 대통령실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생각을 빨리 정리를 해라. 우리도 이제 정당이고 시간이 있잖아요. 지금 현재 어, 열두 분 정도가 이제 어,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어, 예비후보 등록 숫자가 좀 계속 좀 늘어날 거예요. 뭐 특히 서울 경기 중심으로 많은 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국민의힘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 올 수가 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서로가 좀 어, 조금 내려놓는, 어, 내려놓는 그런 일들이 필요하다. 이제 만약에요, 어, 있어서는 안 되는 또 다른 그런 잘못된 일들이 벌어지면 누가 가서 싸우겠어요? 누가 가서 싸우겠습니까? 가만히 있고 도망갔다가 말이지, 뭐, 어, 저 사람들 뭐 촛불 가가지고 배우자 가는 사람들, 어, 또 촛불한테 도망가가지고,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배신했던 그, 그런 사람들이 다 장관하지, 공기업 사장하지, 국회의원하고 다 남아있잖아요. 올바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라에 정의가 없어졌다. 나라에 정의가 없어지, 대한민국이 그러한 정의가 없어진 나라가 돼요. 이게 정의가 없으니까 용기가 없고, 용기가 없으니까 헌신을 못하는 거예요. 정의감이 불타고 용기를 가지고 그러한 어? 투쟁대에 들어와서 헌신, 자기 헌신을 통해서 어, 나라를 걱정하고 우리 국민을 걱정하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그것은 아니더라. 그래서 앞으로는 어, 어, 오늘 이제 설날 전에 제가 뭐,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만은 어, 설 연휴 동안에 귀향 인사 가서 잘들 하시고, 어, 또 연휴 지내서는 또 그 정치 일정에 따라서 우리도, 어, 허리띠를 바짝 졸아매고 또, 어, 함께, 어, 우리의 가는 길을 뭐 여러 가지 길이 있죠. 합당의 길도 있고 독자적으로 가는 길도 있는데 그런, 어, 상황이 전개가 되더라도 두려움 없이 우리가 갈 수 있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오늘, 어, 조금은 살살한 날씨에, 어, 어, 우리 설날 장보기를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뭐 아시다시피 뭐 우리 공화당은, 어, 모든 게 다 공개됩니다. 뭐 유튜브가 뭐 제 뒤, 뒤통수에 머리카락이 몇 개인가가 다 찍혀 있잖아요. 이 말이 대단히 조심스럽고, 어, 또 하나는 또 유튜브도, 어, 그 역할들을 우리 공화당의 그 성장 과정에 많은 역할들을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어, 다 우리 공화당에 있는 동지들도 조금씩 내려놓고, 어, 좀 용, 참, 참 참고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조금만 뭐 우리 당, 당원들 중에서 조금만 자기하고 생각 다르면은 막 당대표한테도 요즘 막 문자 보내가지고 네가 뭔데 우리 당비 가지고 대통령 사저에 꼭 보냈냐고 당장 탈당한다 이렇게 저한테 문자 보낸 사람도 있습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보내지도 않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내 생각이 다 옳다 이렇게, 저도 말이죠. 제가 뭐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하지만은 항상 어? 최고위원 회의하고 의견들 여러 물어보고 시도당 위원장 회의에서 의견들 물어보고 다 그런 절차를 밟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 너무 어, <laughs> 이 생각이 내가 말이지 이 생각이 이러니까 내 생각이 다 옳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설 지나서는 좀 더 마음을 좀 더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어, 설 연휴 잘 쉬시고요. 뭐 연휴 때는 여러분들 푹 쉬십시오. 귀향 인사하는 분들도 귀향 인사하더라도 어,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연휴니까 구일, 십이일부터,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편하게 어, 쉬시기를 바랍니다. 어, 멀리서 오신 분들은 또 바로 또 올라가셔야 되잖아요. 올라가는 시간이 장거리고, 어, 해서, 어, 제가 따뜻한 뭐 옆에 갈비탕집도 새로 생겼던데 각자 가서 드십시오.
제가 대접을 하면은 그 또한 법 위반이 돼서 못합니다만은 어, 그 각자 올라가실 분들은 가시고 또 가까이 있는 분들은 같이 식사하시고 또 뭐, 뭐 식사하시고 올라가실 분들은 올라가시고, 근데 뭐 각자 내는 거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오늘 보니까 몇 분이고 약 한 칠십 명 가까이 되는데 그냥 어, 각자 해결을 하시도록 그렇게 하면서 오늘 설날 인사 겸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오늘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대접도 못 드리고 죄송합니다. 이제 설중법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자, 우리 요 옆에 그 갈비탕 집에 일단 자리는 이래 예약은 해놨습니다. 해놨고 가시가지고 드시고 터치페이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뭐 터치페이 할 거니까 예, 터치페이 하면 맞죠? 예, 엔분의 일. <laughs> 예, 그렇게 할 거니까 뭐 지금 서울 경기에서 오신 분들은 또 뭐 밥도 바로 가신다 그러니까 조심으로 가시고요. 대구는 대구 경북이 내일 오후 두 시에 동대구역에서 개항 인사를 합니다. 오후 두 시에 두 시에서 네 시까지 할 거니까 또 참여할 수 있는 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